자, 이제 오 급 정식 명칭은 사무관입니다. 지방식 오 급은 시, 군, 구 등 지방자치단체의 과장급이에요. 주민센터에서는 보통 주민센터장, 동장이 딱 이 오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참고로 주민센터 대장이며 기관장이기도 한데 같은 오 급이더라도 시청 내 과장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시청 밖에 나와서 한 동의 주민센터 기관장을 하는 게 영향력이 더 센 느낌입니다. 주민센터장은 대부분 행정직이 차지한다는 게 특징이에요. 참고로 행정고시를 합격해도 바로 오 급으로 임용이 되긴 하는데 이건 중앙부처 세종에서 일하는 오 급 공무원이고 지금 설명하는 건 삼십 년 이상의 짬바가 되는 밑바닥부터 치고 올라온 지방직 최고 준업 오 급 과장을 말하는 겁니다. 일단 조직 내에서 위엄이 달라요. 동장이 되면 차 한잔 마시고 동네 주민들과 인사 좀 하고 주민자치회랑 막걸리 한잔하고 동행사할 때 가서 인사 말씀 한번 하고 이런 개꿀 인생을 퇴직 때까지 노려볼 수 있어요. 진짜 동장님들 보면 여유가 있어 보이잖아요. 동네 행사 와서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하고 인사 한번 하고 주민자치회 사람들이랑 밥 한번 먹고 이런 게 주 업무예요. 오 급이면 진짜 관리자예요. 한 그 동 부서의 총괄 책임자 역할을 맡기도 하고 중요한 위원회에 참여하기도 합니다. 구 급부터 올라온 사람들이 이 오 급 사무관들을 보면서 아, 저게 내 최종 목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. 권한이 큰 만큼 이때부터는 행정사무감사 때도 나와서 답변을 하는 일도 많고 바짝 긴장을 해야 되기도 하죠. 권한이 큰 만큼 책임도 큰 위치입니다. 시의원들이 감사할 때 과장님 이 사업 어떻게 된 거예요?